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저는 분명 거미라고 했습니다. 개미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월 칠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칠 분 시작합니다. 오늘의 목차는 현재 게임스탑의 상황, 그리고 이슈 정리, 특히 로빈후드가 매수 제한 해제를 발표를 했죠. 그래서 금요일에 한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어, 제가 수요일 새벽 방송에 했었던 대로 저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그렇게 오십 퍼센트씩 상승을 하면은 탈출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관점을 말씀드렸었는데, 물론 거기에 따른 리스크는 존재하죠. 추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타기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했던 것들이 어느 정도는 금요일 사례를 보면은 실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런 콘텐츠를 찍게 됐고, 거기에 대해서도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 됐는데, 한 구독자가 천육백 분 정도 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슬슬 <laughs> 악플이 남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데, 어, 다만 이제 걱정하시는 것처럼 저는 투기를 절대 조장하는 방송도 아니고요. 그리고 게임스탑 자체도 저는 말씀드린 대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첫 방송 때 말씀드렸죠. 그 정도 수익을 위해서 저는 시작, 시작을 했었는데, 어쨌든 고점에 결과론적으로는 물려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는 현재 콘텐츠나 수요일 콘텐츠는 손해를 줄이는 대응법을 최대한 모색하기 위해서 콘텐츠를 찍었다는 것이, 뭐 이게 뭐 예전에 우리가 초반에 게임스탑에 들어갈 때처럼 무슨 숏스퀴즈라든지 공매도에 대한 뭐 숏커버링이라든지, 사실 이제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기대하지 않고, 다만 저의 손실률, 또 많이 물려있는 분들에 대한 손실률을 좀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좀 고민하는 콘텐츠를 찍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법학연구원으로 재직을 하고 있고요. 경매 강사예요. 그래서 오늘도 경매 강의를 지금 하고 왔고요. 건대입구역에 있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북카페 세모라는 강연장에서 하고 왔고, 주식으로는 매달 뭐 하루에 엠티에스만으로도 한 시간 정도 하고 있고 오천만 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세 달째. 그래서 이월 달에도 지금 약 천이백만 원 정도 수익을 칠 일 동안 냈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에이치티에스를 여러 대 띄워놓고서 봉차트 막 추세 분석하면서 투자하시는 트레이더들, 이런 유튜브 방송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 그게 과연 옳은가? 추세는 결국에는 뭐 사후 해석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좀 갖게 됐고, 아무래도 이런 재테크나 경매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좀 돈의 흐름, 그런 뭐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만의 방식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고, 특히나 저희 같은 직장인 투자자들은 부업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엠티에스 많이 사용해봐야 하루에 뭐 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장초 아홉 시에 잠깐 출근해서 잠깐 보고 점심시간에 대응할 수 있는 정도라서 거기에 맞는 영상을 녹화해서 관점과 함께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선 제 몇 개의 악플, <laughs> 악플들이 좀 남겨져서 거기에 대해서 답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어떤 분이 이제 저, 아, 그래봐야 뭐 삼 개월 된 주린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전 맞습니다. 한 번도 부정한 것이 없고요. 저는 항상 제가 그렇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오천만 원씩은 벌고 있는 주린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는 계좌 인증도 다 하고 있고 엠티에스 자체 영상 자체를 다 이렇게 직접 촬영해서 올리고 있고요. 하다못해 저는 물린 영상도 다 올리고 있습니다. 대웅제약 물린 영상도 올렸었고, 그래서 어쨌든 직장에서도 직장인들이 엠티에스만으로도 한 저는 한 하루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거래하거든요. 그 점심시간이나 장초에 주로 거래를 하고 있고 시외 거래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매달 그 정도를 벌어왔고, 그래서 저는 삼 개월간 한 이백여 차례 데이트 트레이닝을 했고요. 스윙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그 일억 오천으로 최근에 금요일날 포르쉐 카이, 타이칸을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무슨 제가 돈 자랑하려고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저는 충분히 직장인들도 하루에 엠티에스 십 분만으로도 한 시간만으로도 우량주에 투자하고 시총 큰 주식들 안정성 있게 투자를 하면은 가능하다는 거를 입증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시작했고, 저는 앞으로도 우량 주식에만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방송마다 엠티에스 켜서 직접 수익을 인증하고, 뭐 이렇게 오프라인 강연도 사실 건대입구역에서 매달 매주 강연을 하고 있거든요. 경매 강의도 하고 있고 재테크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뭐 혹시 못 믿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시면은 제가 계좌 인증도 하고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제가 부동산 이십억 이상 재산세 내는 거 꼭 보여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말로만 투자 투자하면서 본인들은 막상 그런 종목에 투자도 안 하고 수익도 못 내는 일부 유튜버들이 싫어서 방송을 시작한 부업 투자자입니다. 일단 이상으로 이 정도로 답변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일단 숏스퀴즈 관련해서 어, 게임스탑 쇼키, 숏스퀴즈를 사실 저는 처음부터 거기에 대한 기대감은 없었고요. 다만 그런 것들이 있다 정도 개념 설명만을 했었고요. 어, 오히려 저는 수요일 방송에서 앞으로 그런 폭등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기대하지도 않았고, 현재로서는 숏커버링도 공매도 물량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어렵다는 의견 드렸었고요. 제가 지난주 수요일 방송을 잠깐 켜볼게요. 대신에 충분히 손실을 조금 많이 하는 방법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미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날 보여준 패턴들은 어, 그런 숏커버링이라든지 일단 공매도 잔량 자체가 일정 부분 줄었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저는 사실 처음부터 목요일에 들어갔을 때 그런 뭐 내용은 알고는 들어왔지만 그런 폭스바겐의 숏스퀴즈 같은 그런 극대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일단 그 데이터 자체가 너무 옛날 거예요. 너무 옛날 거고, 현재처럼 에스엔에스로 많은 종목들을 공유할 수 있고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하고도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때 사실 처음부터 그런 기대는 하지 않았던 것 같고, 단지 어쨌든 뭐 이런 흐름들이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국내 주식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항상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어왔기 때문에 저는 진짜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패턴들인데, 일단 어제의 패턴, 월요일의 패턴부터 볼게요. 뭐 폭등했을 때 이때 하방 지름방 서킷이 나왔던 그 유명한 그래프도 있지만, 이런 걸 떠나서 이때는 사실은 뭐 매수 버튼을 없앴다는 그런 이슈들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좀 그렇다 치고, 근데 이때마저도 사실은 최저점을 한 약 백 달러, 백십이 달러 정도로 찍고서는 계속 상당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죠. 근데 제가 주목한 부분은 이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도 많은 차트를 봤지만 사실은 이렇게 양봉으로 쭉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저점을 잡기가 쉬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물론 최저점을 잡긴 어렵겠죠. 최저점을 잡을 수는 없지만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수준, 또는 양봉 한 두 번째 정도 오 분 틱으로 떴을 때 이 정도 수준은 아, 잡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은 사실 그 시점에서만 사도 이렇게 올라가기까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거둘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을 떠나서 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고점 그리고 또 신규 진입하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그런 그래프를 보이고 있다, 그런 단순한 패턴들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마찬가지로 저는 금요일에 미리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일정 부분 추매를 해서 대응하겠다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했고, 좀 이따가 이제 그 부분도 제가 영상 찍은 거 그리고 계좌에 그 거래 내역이 다 뜨잖아요. 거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구십일 주 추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현재 평단가를 굉장히 많이 낮췄습니다. 제가 두 개, 계좌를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하나의 계좌는 단가가 이백오십에서 지금 팔십으로 나눠졌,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팔십 이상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오백만 원 정도 추가 투여를 한 거죠. 그래서 그 대신에 어쨌든 여전히 천칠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인 계좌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좀 더 많은 자금을 추매를 할지 아니면 정말 천칠백을 날릴지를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이런 방송을 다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뭐 손해를 줄일 수 있는 사실 다, 다양한 대응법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또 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현재 시점에서는 어쨌든 바닥을 찾는 게 중요하고, 바닥에서 분명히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고점에 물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는, 그렇다고 막 이백, 삼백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고요. 한 백 언저리에서, 백 달러 언저리에서 어느 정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상승이 일어난다면은 그 정도 손실, 그 정도 이득률만으로도 손실을 어느 정도는 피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손실에 대한 좀 희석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런 방법들을 저도 이제 그 당시 말씀을 했었고, 오늘도 그 의견에 대해서 특별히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어, 저는 어쨌든 일월 사일, 어, 일월 사일이 맞나요? 날짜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천팔백만 원 어쨌든 매수를 했고요. 그 목요일이죠. 그 게임스탑 폭등하고 난 그 다음날 목요일에 천팔백만 원 매수를 했고, 이천, 이월 칠일 오늘 현재로 첫 번째 계좌는 평단 오백삼십, 삼백오십삼에 오십칠 주 보유하고 있고, 이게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되죠. 그리고 두 번째 계좌가 지금 현재 굉장히 낮아졌죠. 그 계좌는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원래는 평단이 한 이백오십 정도 됐었습니다. 그게 제가 추매 구십 주, 구십 주를 추매를 해서 금요일에 평단 현재 칠십으로 나눠진 상태고요. 물론 현재는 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되겠죠. 그 전에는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됐었고, 그래서, 어, 저는 사실 무슨 그냥 말로만 무슨 위로를 하거나 전망을 하진 않습니다. 제 일이제, 저도 제 일이에요. 저도 이렇게 손해를 현재 보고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책임감 있게 가능한 말하고 싶고, 저는 분명히 산다고 하면은 삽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샀고요. 어, 제가 이게 목요일, 금요일 전이죠. 목요일에 제가 캡처를 했었던 건데, 어, 여기 보면은 이백육십삼이라고 돼 있죠. 이게 제가 두 번째 계좌거든요. 이백육십삼에 다섯 주를 보유하고 있고, 아, 이게 첫 번째 계좌네요. 첫 번째 계좌고 테슬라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그거를 현재 지금, 어, 아, 이건 두 번째 계좌네요. 삼백오십삼 매수 단가에 이제 오십칠 주. 이게 한 마이너스 지금 천팔백 정도 나고 있는 거고, 니콜라도, <laughs> 니콜라도 지금 마이너스예요. 근데 어쨌든 제가 뒷부분에 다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아, 일단 제가 그럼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앞서 보여드렸던 다섯 주 있었던 계좌가 제가 지금 구십오 주로 돼 있죠. 그러니까 구십 주를 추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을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여기 보면은 뭐 매매 내역도 다 나오죠. 음. 네, 여기 보면 이십, 이십, 이십 이렇게 산 게 보이죠. 그래서 현재 그런 상태로 된 거고요. 어, 매매, 매매 내역으로. 네, 그래서 오십삼에도 사고 육십삼에도 사고 육십이, 그러니까 약간 분할 매수를 한 거죠. 분할 매수를 했고, 샀을 때는, 아, 샀을 때 보면 마음이 아픈데, 어, 보면은 이백칠십구에도 샀고, 아, 이건 파란 거네요. 이백칠십구에 팔았고, 삼백십에도 샀고, 삼백십삼에도 샀고, 이백팔십, 이백육십삼. 그러니까 사실 저는 상황이 비슷합니다. 여러분하고 상황이 비슷하고, 어쨌든 여기에서도 현재 저도 마찬가지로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떻게든 좀 대응을 했으면 하는 콘텐츠를 찍고 있는 거고요. 어, 금요일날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뒷부분에 대해서, 뒷부분에 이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어, 그 전날 제가 이제 수요일날 방송을 했고요. 전날은 사실은 조금 하락, 어, 전체적으로 좀 완만하게 하락하는 그, 그 움직임을 보였고, 그러니까 특별히 반등이 없었죠. 이날은 반등이 있어봐야 한 이 정도, 이 정도밖에 없었고, 그래서 저도 아, 좀 어렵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금요일에 로빈후드 그 매수 제한 해제한다는 기사가 떴고, 그래서 그날 많이 올랐죠. 사십팔 퍼센트까지도 올랐었습니다. 약, 어, 최저점으로 비교하면 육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목요일에 마지막 종가 기준으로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하셨던 분들은 이미 탈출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이때 육십 퍼센트나 올랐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예전처럼 이백 달러, 삼백 달러 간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쨌든 이런 언저리 정도, 한 백 달러 언저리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추매를 진행을 한 거고, 현재는 육십삼 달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저는 지금 많이 물린 계좌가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는 오, 삼백오십삼으로 오십칠 주를 어, 매수를 해서 지금 현재 천칠백 정도 마이너스, 천팔백 정도 마이너스인데, 결국에 이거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육십 달러, 지금 육십 달러 종가 기준으로 삼백 주를 제가 추매를 한다면은, 그러니까 또 그거 한 천구백 들겠죠. 천구백만 원을 들으면은 그러면 평단가가 백육 정도로 낮아집니다. 뭐 전형적인 물타기인데 한 백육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당장 월요일은 아니더라도. 왜냐하면 일단 로빈후드에서 매수 제한을 풀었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희망 회로를 돌리고 이런 게 아니라, 저도 당연히 이 부분은 아직 확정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어, 기존에 사실은 지난주 육백만 원 투자할 때도 좀 고민을 좀 했었는데, 어쨌든 다행히 그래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프가 나와줬고, 근데 다만 현재도 지금 이거를 하려면 제가 한 천구백만 원 가까이 또 추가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뒷부분에서 예상 시나리오 이런 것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냥 천팔백만 원 날릴 건지 아니면 천팔백만 원을 투자해서 손실률을 한 이삼백 정도로 떨어뜨릴 건지, 뭐 이런 것들은 결국엔 제가 선택해야 될 문제니까. 근데 저랑 비슷한 경험을 지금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이런 콘텐츠를 찍게 됐고, 일단은 뭐 뉴스가 어제 오늘 한두 개 정도 있는데 일단 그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 어, 게임스탑의 최근 이슈인데 나쁜 소식 하나 좋은 소식 하나인데, 나쁜 소식이라고 보기보다는 일단은 뭐 이런 내용도 있어요. 어, 결국에는 게임스탑에 대한 그런 것들이 개인 투자자들보다는 기관 투자자들 많이, 어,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이었었는데, 씨엔비씨가 방영을 했고요. 미국의 씨엔비씨 방송사가 이제 게임스탑 관련해서 많은 기사들을 내고 있죠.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 중에 하나인 선베스트 매니지먼트가 약 칠억 달러를 이 게임스탑을 통해서 벌었다, 이런 내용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제이피모건도 마찬가지로 리포트를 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시-, 막상 십 대는 게임스톱을 거의 사지 않았다. 오히려 기존의 일들은 십 대, 이십 대가 좀 많이 산 것처럼 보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뭐 기관이 많이 산 것 같다라는, 이것도 아직 확정적이지 않지만 일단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래프들도 뭐 이렇게 퍼센트들도 좀 구체적으로 제시를 했고, 어쨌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그런 시장 조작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있고, 지금 레딧의 그 리더죠. 그 많이 벌었다가 지금 많이 또 폭락을 했던 그분도 지금 뭐 유튜버, 근데 그분이 원래 공매도 하시던 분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유튜버로서 재직 중일 때 유튜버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리고 하나의 희소식은 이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제자 기사였고요. 로빈후드의 매수 제한을 해제했다. 근데 뭐 사실은 좀 더 앞섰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많이 폭락을 한 이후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어쨌든 우리는 고점에서 물린 상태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거보다는 그래도 이런 소식이라도 있으면은 그나마 다행이죠. 뭐 투자는 뭐 제한을 좀 줄인 거니까. 그래서 게임스탑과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매수 조치를 해제했다는 기사고요. 블룸버그 통신이 그런 기사들을 달했고, 어, 이십 주씩 매수를 했었어요. 이십 주씩 매수 제한을 했었고, 화요일, 수요일까지. 목요일부터는 오백 주까지는 풀었었어요. 오백 주까지 풀었다가 금요일에 전면 다 푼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장중 한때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천삼백 명이 이용하고 있는, 그래도 생각보다는, 물론 다른 곳들은 제한을 안 한 것도 있어요. 근데 리블이나 뭐 이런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제한을 해왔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풀었다는 거고, 그래서 현재 오백 주, 오백, 오천오백, 에이엠씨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 주 제한했던 거를 풀어서 에이엠씨도 그날 똑같은 패턴을 보여서 상승을 했어요. 장중에 상승을 하다가 나중에 하락 마감을 하긴 했죠. 그래서 이것 역시 뭐 이런 세력에 대한, 그런 공매도 세력에 대한 뭐 로빈후드의 조정 이런 문제가 본인들의 해명은 그렇지만 뭐 이거는 우리로서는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이건 결국에는 뭐 로빈후드이 나중에 아이피오 하는데 좀 뭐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뭐 본인들의 문제다 보니까, 다만 이제 어쨌든 우리 개인 투자자들 지금 물려있는 입장에서는 단지 이런 소식들도 매수 제한이 해제되었다는 소식은 어쨌든 좋은 것이죠. 좋은 것이니까 거기에 대한 추가 상승을 조금이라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럼 이제 차트를 보면서 제 사례를 한번 설명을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죠. 이월 이, 그러니까 내일 이월 팔일부터 시작되는 미국장의 제 개인적인 예상 시나리오예요. 이게 뭐 이렇게 된다는, 반드시 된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쨌든 제가 어, 며칠간의 그럼 차트를 보면은, 그리고 특히나 금요일 같은 경우는 한 구십육 달러까지는 상승했었던 차트를 보면서 약 지금 현재 저점인 종가 기준으로 육십 달러였죠. 그리고 육십 달러에서 약 한 백이십 달러 정도까지, 이것만 해도 사실은 상당히 높은 퍼센트죠. 한 칠십 퍼센트 상승한 게 백이십 달러 정도 되니까 이 정도는 변동성이 있지 않을까, 이번 주 안에는. 반대로 더 떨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결국에는 변동성 이후에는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저는 하락한다고 베팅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이슈로도 많이 소진이 됐고, 그리고 공매도 잔량도 많이 빠져나갔고, 물론 공매도 잔량은 저도 계속 뭐 high intere, high short interest나 이런 데 보지만 업데이트가 사실 안 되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공매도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량은 공시 의무가 없기 때문에 다 그냥 내부자가 흘리는 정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실 여러 데이터들이 제시가 되고 뭐 육십 퍼센트 이하라는 제시도 있지만 사실 현재로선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예상했던 대로 뭐 숏 커버링이나 이런 숏 스퀴즈나 이런 막 거대한 폭등 이런 것들을 사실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냉정하게 뭐 손실률을 줄이는데 좀 더 어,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그냥 상승 없이 육십 달러 이하로 하락하는 거. 사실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최악의 시나리오일 수도 있죠. 저도 당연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느 정도는 그냥 뭐 소폭으로 뭐 십 달러 내외로 소폭으로 횡보를 하다가 결국에는 하락하지 않겠냐. 결국에는 세 개 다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고, 저는 뭐 이 주식이 사실 그렇잖아요. 뭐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개선이 이루어지거나 운영진에 누가 들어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 공매도 잔량도 적다고 가정을 하면은 사실은 특별히 반등할 만한, 그냥 금요일 정도의 이벤트로 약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그 이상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은 적지 않겠냐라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냉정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일단은 저는 그 천팔백, 아까 보신 대로 천팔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하나의 또 계좌는 약 한 삼십만 원 정도 지금 어쨌든 마이너스인 상태인데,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천백만 원, 그러니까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저도 선택에 따라서 세 개의 시나리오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말 그대로 바로 찾는 거. 어, 월요일에 바로 찾으면은 그냥 천팔백만 원 손절로 끝나겠죠. 끝나고, 두 번째로는 아까 제가 추매를 했잖아요. 다른 두 번째 계좌 추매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평단가를 팔십만 원대로 낮춘 것처럼, 이백오십에서 팔십만 원으로 낮춘 것처럼, 그 대신에 이거는 약 천팔백에서 천구백만 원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나마 삼백만 원 정도로, 어, 삼백만 원이라는 거는 약 한 백, 백 달러 정도로 올라갔었다는 가정하에, 반등했다는 가정하에 그때 다 턴다면은 약 삼백만 원 정도 손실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 만약에 그것도 안 되고 만약에 내가 천팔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그대로 그냥 하락할 수도 있는 거죠. 상승 없이. 아까는 두 번째 거는 제가 백 달러로 상승했을 때 그렇다, 그럴 수 있다는 얘기고, 그거 없이 최악의 시나리오로 그냥 하락만 했을 경우에는 뭐 말 그대로 십 달러, 이십 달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도 물론 그렇게까지 되기 전에는 마감을 하겠지만, 손절을 하겠지만, 그렇게 되면 손실률이 더 커지겠죠. 현재 마이너스 천팔백에서 뭐 마이너스 삼천까지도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차트를 좀 볼게요. 차트를 보면은 뭐 과거에 이렇게 많이 올라갔었던 육백 퍼센트씩 상승했던 그 그래프는 이제 잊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 목요일 상황만 봐도, 어, 이때는 로빈후드에서 매수 제한을 오백오십 주로 묶어놨을 때 얘기죠. 묶어놨을 때 얘기고, 그때로 보면은 어쨌든 백십삼 달러에서 이때도 좀 하락을 해서 오십일 달러 거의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 났고, 그나마 금요일에는 이렇게 매수 제한을 해제를 하면서 상승을 해서 약 육십 퍼센트 상승을 해서 구십오, 최고가는 구십오 달러까지 정도 갔었고 한 구십 달러 정도까지는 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때부터는 또 음봉이 뜨기 시작을 하면서 이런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뭐 추가 반등은 특별하게 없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횡보로 유지가 되면서 육십삼 퍼센트, 뭐 마지막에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그 정도의 마무리가 됐고, 그래서 저도 이, 이 지점에서 추매를 했어요. 이 지점에서 추매를 했고, 하면 또 음봉이 좀 많이 떴을 때 오십 달러대에서 한번 추매를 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현재는 평단가를 그 정도로 낮춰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 주식이 변동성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날만 봐도 에이엠씨도 보면은 똑같은 패턴이죠. 마찬가지로 풀어줬기 때문에 상승을 많이 했고요. 사실 이때 어느 정도 손실을 줄였던 분이 있었으면 참 다행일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했다면은. 그나마 그래도 저점에 사셨었고 그랬었으면 좀 혜택을 보셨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에이엠씨도 마이너스 마감을 했고, 그나마 어, 게임스탑은 십구 퍼센트 플러스 마감을 했지만 육십삼 달러, 사실 제 입장에서는 더 떨어지길 바랬어요. 왜냐면 차라리 더 떨어져야지 더 추가 매수를 할 텐데 육십삼 달러만 해도 장, 전날 목요일에 비하면은 상당히 높은 금액이잖아요. 높은 금액이라서 차라리 한번 빠진 다음에 다시 그냥 쭉 올라가면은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공매도 관련주로 분류됐었던 네이키드 브랜드 그룹이나 뉴 컨셉 컴퍼니나 뭐 이런 데 다 이제 사실은 좀 재미가 없는 주식이 됐죠. 그나마 뭐 블랙베리가 좀 오르긴 했는데 어쨌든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들도 더 수익이 좋은 곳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는 사실은 좋은, 우리 입장에서 이제 고점에서 물려있는 상태에서는 좋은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게 장기 보유한다고 될 문제도 아니고 아, 아예 그냥 뭐 잊고서 살 문제도 아니고, 결국에는 단기로 마-, 마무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여튼 이번 주 차트에 좀 더 집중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뭐 저도 한 그 정도로 투자를 해서 어, 삼, 뭐 현재 현재 한 육백만 원 정도 지난주 금요일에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는 평단가를 낮췄고, 하나의 계좌는 또 투자를 할지 말지를 지금 이번 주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저 역시 쉬운 선택이 아니죠. 큰 돈이고 쉬운 선택이 아닌 만큼 신중하게 콘텐츠를 올리고 있, 올리고 있고, 저도 뭐 그렇게 같이 고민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뭐 가끔 종토방 들어가긴 하는데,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막 비아냥거리고 조금 악담을 하고 이러는데, 진짜 사람은 마음 나쁘게 쓰는 대로 그대로 당합니다. 이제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현재도 보면은 시간외로 조금 상승은 했다는 거는 뭐 긍정적일 수도 있고, 아직은 추매를 못 하신 분 입장에서는 뭐 좀 부정적인 걸 수도 있는데, 현재는 뭐 특별히 시간의 거래는 이제 그날 아홉 시 반 정도 돼서 그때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저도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다시 대응하는 것에 따라서 어, 그렇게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하는데, 어쨌든 뭐 게임스탑에 있으신 많은 분들이 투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뭐 부동산, 비트코인, 주식 다 오르고 있는 세상에서 어쨌든 조금 도움이 돼보고자 전세금 빼서 넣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각자의 사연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물린 분들이 전 진심으로 손실 없이 탈출하시기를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방송은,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젊은 부자들이라고, 오늘도 제가 경매 강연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뭐 게임스탑과 관련 없이 어쨌든 재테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경제 공부하는 것부터 주-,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보통 기사를 검색한다던가 기사 정리해서 올리는 스터디, 그리고 각자 이렇게 만나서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이렇게 함께, 특히 이제 이십, 삼십 대들이 좀 많은 모임인데 어쨌든 같이 함께하는 공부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부동산, 뭐 주식뿐만이 아니라 부동산 청약, 경매, 인스타그램, 뭐 수익형 블로그, 유튜브 이런 것들 모든 것을 이제 함께 하는 스터디 모임이니까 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있는 정보 클릭하시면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오시면 되고 참여하셔서 뭐 경제 공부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배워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하여튼 어, 오늘도 일요일인데 어, 편히 쉬셨는지 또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게임스탑 <laughs> 생각을 하면은 참 허탈하기도 하고 좀 그런데, 어쨌든 뭐 이미 벌어진, 벌어진 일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 계속 얽매여 있어서 뭐 우울해 있어봐야 사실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일단 방송은 일곱 시 이십사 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젊은 부자님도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